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제가 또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 요 생쥐, 생쥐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. 네. 그래서 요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이렇게 다리, 손, 얼굴, 몸통, 귀 이렇게 각자 따로 다 떠서 연결을 하는 식으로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색깔을 어, 실, 하늘색 실. 이 실은 약간 제가 좀 두꺼운 실로 했어요. 얘 실에 비해서는. 이 실이 얘랑 똑같은 실이거든요. 그래서 음, 실은 뭐 제가 인형 뜨기 할 때 이 실 정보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, 요거는 제가 나중에 어, 그 자막 밑에 그 다, 자막으로 요거는 달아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바늘은 제가 좀 얇은 거 삼 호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몸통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. 원형뜨기를 할 거고요. 자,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한 번만 감아서, 자, 이렇게 원형뜨기 하는 방법 많이 해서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. 자, 이 짧은 실이 밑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한번 고리를 빼주시고요. 여섯 개를 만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둘, 넷, 여섯 개 해서 여기를 밑에 꼬리실을 쫙 당겨주세요. 두 배로 늘릴게요. 그럼 한 구멍에 두 개씩 떠주시면 되거든요. 자, 하나, 둘. 자, 그리고 두 개째 고리를 하나 달아주시고요. 자, 모든 구멍에 전부 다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총 열두 개를 만드는 거죠. 자, 열두 개를 만들겠습니다.
자, 마지막. 자, 이렇게 해서 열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은 열여덟 개를 만들 거거든요. 자, 요거 만드는 거는 앞에서도 많이 했을 거예요. 한 개 뜨고, 자, 하나 뜬 거에 또 고리를 하나 달아주시고요. 한 개 뜨고 두 개 늘리고, 이런 방식이죠. 원, 원 만들고 인형 만들 때 이런 방식 많이 쓰잖아요. 한 번 뜨고 그 다음 코에 두 번. 제 영상에도 인형 만드는 거 머리나 뭐 이런 거 뜰 때 이런 방식으로 제가 자막을 많이 올려놨을 텐데 그런 식으로 해서 해주시면 돼요. 한 개 뜨고 두 개 늘리고, 하나 뜨고 두 번 뜨고, 자, 또 하나 뜨고, 자, 마지막 코까지 왔죠? 자, 여기 두 번 떠주세요. 자, 자, 그 다음은 또 늘려야겠죠. 스물네 코까지 지금 늘릴 거예요. 지금 열여덟 코까지 했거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여덟 코. 자, 그 다음 코는 자, 또 실표를 또 해주시고요. 자, 두 번을 뜨고, 자, 그 다음에 두, 세 번째 코에서는 늘려주고, 자, 그리고 또 두 번을 뜨고, 자, 세 번째 코 두 번 떠주세요. 자, 자, 이런 식으로 두 번 뜨고 늘리고 두 번 뜨고 늘리고 해서 제가 실표가 있는 곳까지 자, 쭉 떠가지고 그 다음 하는 거를 또 보여드릴 거예요. 늘리고, 자, 두 번을 뜨고, 자, 마지막 코에 늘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스물네 코가 되거든요. 자, 이제는 코수 증감 없이, 자, 지금 일, 이, 삼, 사 단까지 떴잖아요. 그러면은 오, 육, 칠, 삼 단을 더 뜰게요. 삼 단은 코수 증감 없이 그냥 쭉 반복해서 세 단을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단을 제가 요거는 떠서 그 다음에는 얼굴을 이 몸통을 이렇게 쫙 또 줄여야 되잖아요. 이렇게 오목하게 떠야 되니까 지금 여기 세 단 뜬 거 있죠? 요 부분인데, 자, 세 단까지 떠서 그 다음은 줄이는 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세 단을 떠서 오도록. 자, 스물네 코로 지금 삼 단을 떠서 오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되죠? 이렇게 동그랗게, 네, 이런 모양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코를 또 좀 줄여줄 거거든요. 자, 줄여줄 때도 어, 마찬가지 얘 스물네 코에서 열여덟 코로 줄일 건데요. 자, 하나, 둘. 자, 두 코를 뜨고 실표를 좀 해주시고요. 자, 두 코를 뜨고 한 코를 줄일게요. 줄이는 거는 자, 이렇게 한번 넣었다가 옆에 코에 또 한번 넣어서 한꺼번에 세 개를 만들어서 빼주시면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두 개 뜨고, 자, 그 다음 줄이고, 자, 또 두 개, 두 개 뜨고요. 줄이고, 그리고 또 줄일게요. 이렇게, 자, 이렇게 해서 줄였어요. 자, 줄이고요. 자, 그 다음 단은 그냥 열여덟 코로 한 바퀴 그냥 쭉 떠줄게요. 실표를 또 한번 해주고요. 자, 코수 중간 없이 쭉 뜰게요. 열여덟 코. 자, 자, 마지막 코 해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열두 코로 또 한번 줄일게요. 자, 한 코 뜨고, 자, 실고리 하나 해주고요. 한 코 뜨고 이제는 두 코 줄일게요. 자, 또 한 코 뜨고 두 코 줄이고, 자, 또 한 코 뜨고 코 뜨고, 자, 마지막, 자, 이렇게 줄였어요. 자, 점점 이렇게 오목하게 되고 있죠. 자, 이렇게 된 다음에, 자, 마지막은 지금 여기 열두 코거든요. 자, 코수 중감 없이 열두 코로 두 단을 더 떠줄게요. 두 단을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자, 여기서 일 단, 이 단, 이 단을 더 떠서 제가 몸통 부분을 완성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두 단을 연결해서 다 떠서 왔고요. 자, 몸통이 이렇게 쬐끄맣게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 상태에서 솜을 채워주시면 돼요. 솜은 뭐 본인이 어떻게 뭐 좀 빵빵하게 하고 싶다 하면 좀 많이 넣어주시고요. 자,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면서 주셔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몸통은 제가 이제 떴고요. 그다음 머리랑 다리 나머지 것들 떠서 연결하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머리 뜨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